안녕하세요. 따뜻한 삶의 동반자 복지 채널 웰빙 뉴스입니다. 오늘은 우리나라 정부가 노인들의 생산적인 생활을 지원하는 노인 일자리 사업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일자리의 종류와 신청할 수 있는 자격, 근무 조건과 급여, 신청 방법 등에 대하여 정리하였으니 유용하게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나라 정부가 지원하는 노인 일자리 사업은 크게 공공형 노인공익활동, 사회서비스형 노인 역량 활용, 민간형 시장형으로 분류하며 사업 참여 대상은 공공형 사업은 65세 이상 기초연금 수급자, 사회서비스형 사업은 65세 이상자, 민간형 사업은 60세 이상 참여 가능자로 자격을 구분하여 시행하고 있습니다. 그럼 사업의 유형별로 그 내용을 알아볼까요? 먼저 공공형 일자리 사업입니다. 공공형 일자리 사업은 노인이 자기 성취감 향상과 공익 증진을 위하여 자발적으로 사업에 참여하는 봉사활동 성격으로 초등학교의 배식활동이나 스쿨존 교통안전지도, 취약계층 지원, 보육시설 봉사, 지역사회의 환경정화 등 공익 증진을 위한 여러 프로그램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활동은 하루 3시간씩 월 10회 정도 참여하게 되며 활동기간은 11개월, 활동비로는 월 30만 원 정도가 지원됩니다. 둘째, 사회서비스형 사업입니다. 사회서비스형 사업은 노인의 경력과 역량을 활용하여 도움이 필요한 사회 영역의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업으로 복지시설의 안내, 보육시설의 교사보조, 공공시설의 행정 업무 지원, 취약계층 돌봄 지원, 금융기관 내 안내와 승강기 안전관리 등의 여러 일자리가 있습니다. 하루 3시간씩 월 20회 일하게 되며 활동기간은 약 10개월이고 월 76만 원 정도의 급여를 지급받게 됩니다. 셋째, 민간형 시장형 사업은 노인이 민간업체에서 운영하는 사업에 종사하는 일자리이며 이때 정부가 일정 급여를 일자리 제공업체에 지원하는 시스템입니다. 시험감독관, 주유원, 경비원, 버스운전원, 조리사 등 많은 직종이 존재하며 자세한 내용은 이어 소개하는 인터넷 사이트에서 알아볼 수 있습니다. 급여는 업체마다 근무하는 조건에 따라 다르며 본인의 상황과 근무 형태를 알아보고 알맞는 일자리를 선택할 필요가 있겠지요. 자, 그러면 이러한 일자리에 참여하는 방법과 그 절차를 알아보겠습니다.
1. 모집 내용의 확인. 먼저 일자리에 대한 모집 내용을 알아보아야 하겠지요. 이는 가까운 행정복지센터에 문의하거나 또는 해당 지역 노인복지관, 대한 노인회, 시니어클럽 등 노인 일자리 사업 수행기관을 방문하거나 또는 인터넷 사이트 노인 일자리 여기에 들어가셔서 노인 일자리 모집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2. 신청서 제출. 일자리 모집 내용과 신청 기간을 확인하고 원하는 일자리를 선택한 후에는 앞에 말씀드린 노인 일자리 수행기관을 방문하여 참여 신청서를 제출하여야 합니다. 노인 일자리 여기 사이트에서는 온라인으로도 신청이 가능합니다. 신청할 때 준비할 서류로는 신청서를 작성하고 신분증을 지참하여야 하며 일부 어떤 일자리에서는 소득 증빙 서류나 연금 수급 증명서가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3. 상담 및 면접. 일자리 신청을 마치면 신청기관이 상담과 면접에 대한 안내를 하게 되며 이에 따라 상담과 면접을 통하여 신청자의 희망활동과 적합성, 활동 역량을 확인하게 됩니다. 4. 참여자 선발 및 협약서 체결. 이후 참여자의 일자리 내역을 확정하고 협약서를 작성하며 필요한 사전 교육을 받고 일자리 사업에 참여하게 됩니다. 모집 시기. 노인 일자리 사업의 모집 시기는 공익활동형은 통상 매년 11월 말부터 12월 초 기간 중에 신청을 받고 사회서비스형은 12월부터 1월 사이에 모집을 시작합니다. 그리고 민간 시장형은 연중 수시로 신청을 받습니다. 모집 시기를 놓치면 다음 해를 기다려야 하므로 신청 기간과 신청 조건을 잘 숙지하고 일자리 기회를 잡아야 하겠지요. 일자리 숫자. 2026년도 우리나라 노인 일자리는 2025년도보다 5만 4천 개가 늘어난 약 115만 2천 개의 일자리가 예정되어 있으며 공익활동형 70만 9천 개, 사회서비스형 20만 7천 개, 민간형 23만 6천 개의 일자리가 운영될 것입니다. 여기까지 오늘은 우리나라 정부가 지원하는 노인 일자리에 대하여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곧 연말이 다가오니 내년 노인 일자리 모집 시기를 놓치지 마시고 원하시는 좋은 일자리를 만드시기 바랍니다. 다음 회에서는 우리나라가 시행하고 있는 국민기초생활보장제도에 대하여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